근데 뭐 찬양의 가사처럼 뭐 저도 그렇고 여기 함께하는 성도도 그러실 텐데, 청년의 시절 지날 때 하나님이 지으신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이런 마음들이 우리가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참 그런 분들이 많으셔요. 그래서 나이와 상관없이 그 마음은 정말 청년의 마음 갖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참 많다 생각이 듭니다. 참 우리 인생을 보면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가 있는가 하면 또 힘들고 좀 어렵고 슬플 때도 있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제가 우리 성도님들한테 이런저런 이야기도 듣고 또 소식도 듣고 하는데 이것이 다 있습니다. 뭐 잘 살고 있다는 이야기부터 시작하여서 여러 가지 염려 속에 병원에 갔지만 또 감사하게도 크게 뭐 어렵지 않게 또 병명이 나와서 또 순조롭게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도 듣게 되고, 또 동시에 또 심각한 또 질병 가운데 또 놓이게 됐다는 얘기도 듣게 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게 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듣게 되고 또 만나게도 되고, 참 이런 것들을 다 오늘 하루만 해도 <laughs> 이런 것들을 다 만나고 겪습니다. 우리나라 판소리 보면 요즘 K-팝의 인기 속에서 그 원류가 뭐냐, 그래서 요즘 판소리가 인기라 그러는데 그 판소리에도 희노애락이 다 있습니다. 심청가를 보면 다 슬픈 것 같지만 그 심봉사가 그 심청이를 젖동냥하면서 그러면서 나오는 그 판소리 보면 기쁨이 있습니다. 아, 그 조그만한 딸, 엄마가 없어서 젖동냥을 하지만 그러나 그 아주 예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그 아이를 바라보면서 나오는 그 판소리는 기쁨의 판소리입니다. 이게 노도 있죠. 그 수중가 이런 거 보게 되면 토끼가 자라에게 속아가지고 그냥 화를 낼 때 분노하는 그런 판소리 부분도 있습니다. 애도 있습니다. 춘향전, 춘향가 이런 거 보게 되면 그 춘향이가 변사또에게 수청을 들라. 근데 본인은 들고 있지 않고 이몽룡은 멀리 지금 과거보로 떠나고, 그럴 때 그 판소리에 애절함이 있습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홀로 갇혀 있으면서 하는 그 판소리가 있습니다. 락도 있습니다. 즐거움도 있습니다. 흥보가 이런 거 보게 되면 흥보가 제비가 물어온 그 박씨를 심었더니 박넝쿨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걸 탈 때, 그리고 뻥 하고 날 때마다 뭔가 금은보화가 나올 때 즐거움이 있습니다. 즐거움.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인생을 생각하면서 그 안에 희노애락을 다 담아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누구 할 것 없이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는 다 이 희노애락이 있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을 향해서도 보면 그들 안에 기쁘고 좋은 것도 있지만 어렵고 힘든 것도 있습니다. 이사야서 40장부터 시작되는 그 말씀을 쭉 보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또 하나님께 스스로 버림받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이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근데 그곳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 성전을 짓죠. 근데 기초공사만 하고 나서 그 외부의 적들의 압력에 의해서 공사가 십수년 동안 멈춰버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학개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의 선포를 듣고 다시 용기를 내서 성전을 다 짓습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 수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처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고 할 때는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니까 기도하라고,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어느 순간 삶이 너무 퍽퍽하다 보니까 흐지부지 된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가 중심이 되어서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근데 이걸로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성벽과 성문이 무너지고 불타버렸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 또 느헤미야를 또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그 민족을 보더라도 어렵고 힘든 것들이 있었고, 또 그 안에서 위안을 얻고 위로를 얻고 또 기쁨을 누리는 모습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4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아멘. 버림받은 자, 황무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생할 때, 또 다른 사람들이 이스라엘 볼 때 너희는 버림받은 자야, 너희는 황무지 같아, 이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나는 버림받았어. 사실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는데 그들 생각에 포로로 잡혀가면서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고도 생각하는 겁니다. 스스로 우리의 밭은 황무지야. 무엇인가 심어서 자라고 열매를 맺을 수 없는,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자신의 재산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 빼앗겨버리고 마는 황무지 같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희를 버림받은 자가 되지 않게 하겠다. 황무지가 되지 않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헵시바, 뷸라 이런 말을 하십니다. 헵시바는 그에게 기쁨이 있다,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 그런 뜻이고, 뷸라는 결혼한 여자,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결혼에 비유하는 내용인데, 존 번연의 천로 역정을 보면 인생의 여정이 쭉 나옵니다. 멸망의 도시부터 출발해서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그 마지막 하나님이 계신 그 영광의 그 도시에 들어갈 때까지, 참 천상의 도시에 들어갈 때까지 참 많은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그러다가 인생 막바지에 와서 헵시바 뷸라라고 하는 곳에 가서 참 위로를 얻고 다시 용기를 얻어서 다시 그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헵시바, 기쁨이란 것이죠. 기쁨. 우리가 기쁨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 바라보시면서 당신이 헵시바입니다. 나의 헵시바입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 한번 해볼까요? 진짜 그러십니까? <laughs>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헵시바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헵시바란 이름을 들을 만한 사람들인가 싶긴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시겠다는 겁니다. 5절 말씀에도 보면 그 뒷부분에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없으면 기뻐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지 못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헵시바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면 1절 말씀에 그 이유가, 원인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햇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의 의 그리고 구원, 이것이 빛같이 횃불같이 나타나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할 것이다. 말을 하지 않고 침묵하겠다, 그 뜻이 아니라 행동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제 행동하시겠다는 겁니다. 행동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우리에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무엇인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는 겁니다. 심봉사가 심청이를 젖동냥하면서 아니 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 자신의 딸, 어린 딸을 보면 그냥 기쁜 겁니다. 아쉬운 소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잘 보이지 않는데 오가면서 뭐 넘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도 나에게 딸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 자체가 기쁨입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더 이런 마음들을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자녀 자체가 기쁨입니다. 무엇인가 잘하고 못하고 이걸 떠나서 그 자녀라는 것 자체가 부모에게는 기쁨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쁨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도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2절 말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무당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다. 우리를 새롭게 불러주시겠다는 겁니다. 새 이름으로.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쫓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된 피조물로서 우리를 새롭게 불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분이시는데 포기하지 않으시는 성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해서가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버린 적이 없는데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상처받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어 이렇게 생각하고 토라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들도 하나님이 이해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품어주셔서 그들의 상처받은 그 마음을 감싸주시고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도 짓게 하시고 그곳에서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렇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서 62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선포하시는 내용이 두 구절 나오는데 첫 번째 말씀은 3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포 3절 말씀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왕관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의 손, 그 권능의 손에 우리가 붙들린 바 되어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게 하겠다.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실 것이다 선포하신 겁니다. 또 12절에 또 하나의 선포가 나오는데 우리 12절 말씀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이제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거룩한 백성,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 이렇게 말하겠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너희는 버림받은 자야, 너희는 황무지 같아, 이렇게 말했다 그러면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께 구속받은 자다, 이렇게 칭함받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스스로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 너무너무 마음이 힘든 것 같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그 보육원 시설에서 훈련받는 것 때문에 8개월을 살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밥 먹을 때 왔다 갔다 할 때 자주 봤습니다. 생각보다 상처가 많습니다.
또 그 이후에도 한 달에 한 번씩 요 근처에 이 동작구역에 한 보육원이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런 봉사를 한 2년 정도 했었습니다. 보면 다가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거기 계신 원장님이나 선생님들도 뭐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지 않고 그냥 청소만 하고 가라고, 설거지하면 그것만 하고 가라고, 아이들하고 뭔가 말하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알려주십니다. 스스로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상처가 있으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어떠한 마음의 상처가 있든 쓴뿌리가 있든 가시가 있든 다 싸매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버림받은 자, 황무지 같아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 여호와의 손에 있는 아름다운 관이요 왕관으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구속된 자라고 인정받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우리가 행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우리 가운데 죄악들이 떠올리게 하십니다. 중고 청소년에 이제 앞두고 있는데 우리 가운데 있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죄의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음에 있는 아픔과 상처도 해결하십니다. 이 세상에 자라가는 우리 청소년들 중에서 부모님을 비롯하여서 다른 분들로부터 마음의 상처 없이 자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스스로 없다라고 생각하면 마음의 감정이 무뎌서 못 느끼는 것뿐이지 완벽하게 그렇게 보호받으며 자란 사람 없습니다. 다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아픔과 상처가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황무지 같은 마음을 감싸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이 회복시키지 못할 사람 없습니다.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전에 사역할 때 교구의 한 권사님이 흉악범들 있는 교도소에서 복음을 늘 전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만한, 아직까지 기억할 만한 그러한 분들도 이 권사님이 용감하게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분들이 엄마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분 때문에 그 사람도 많이 죽인 연쇄살인범들도 마지막 그 때가 되면 예수님 믿고 돌아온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닫혀 있는지 말할 수 없는 사람들도 주님의 사랑으로 다가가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사랑한다고 고백해주고, 당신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해주고, 그럴 때에 변화된 이야기, 그러한 간증들을 제가 참 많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못 고칠 사람이 없습니다. 회복시키지 못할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말씀하시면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씨 뿌리는 비유 보게 되면 어떠한 밭에 씨가 뿌려졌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밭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밭이 중요합니다. 옥토와 같이 착하고 좋은 마음이면 씨앗이 또 싹을 틔우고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밭 때문에 진짜 열매가 맺히는 겁니까? 밭이 좋으면 열매가 당연히 맺히는 겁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밭에 열매가 맺히는 것은 씨앗 때문입니다. 씨앗 때문에. 아무리 밭에 거름을 주고 잘 가꾸어도 씨앗이 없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거꾸로 어떠한 밭이 좋은 밭이라고 말하냐면 열매가 맺혀 있는 밭을 좋은 밭이라고 말합니다. 결과론적이죠. 그럼 어떤 밭이 열매를 맺느냐? 사실은 다 착하고 좋은 마음이 아닌데 어떤 밭에도 돌도 있고 가시덤불도 있는데 누군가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그 밭에 열매가 맺혀지면 그 밭이 좋은 밭이 되는 겁니다. 꽃밭이 있습니다. 우리 꽃밭 그럴 때 밭 때문에 꽃밭이라고 부릅니까? 꽃 때문에 꽃밭이라고 부릅니까? 꽃 때문에 그 밭을 꽃밭이라고 하는 영광의 이름으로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내 마음밭이 좋아서 내가 착하고 좋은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질 때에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결단도 있고 그의 삶을 살아내서 열매를 맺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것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성실한 열심, 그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를 봐도 참 많은 부족함들이 있고 연약함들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열심 때문에 싹이 틔워지는 것이고 자라는 것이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를 좋은 밭이라고 칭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원래 죄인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라고 칭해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헵시바라고 부르십니다. 헵시바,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는 것이죠. 원래 우리에게 하나님의 기쁨이 될 만한 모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조건 없는 그러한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때문에 감격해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7절 말씀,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하나님으로 하여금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이 되라고 말합니다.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원래 쉬지 않으시고 성실하신 분이시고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인데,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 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이 늘 파수꾼처럼 깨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우리를 기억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요? 기도함으로 가능합니다. 우리 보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를 아름다운 관, 왕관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구속된 자라고 칭함받게 될 것이라고, 세상 사람들도 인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파수꾼의 기도처럼 깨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인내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집중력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중고청 순회 가서 말씀도 나누고 찬양도 하고 기도할 때에 해야 될 태도가 있습니다. 집중하는 겁니다. 집중해서 찬양하는 것이고, 집중해서 말씀 듣는 것이고, 집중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밤에 우리가 간절한 마음들이 있어서 이 자리에 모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황무지 같은 나, 버림받은 자 같은 나, 이러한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헵시바라고 말씀하셨고 뷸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러한 기쁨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선포하신 말씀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밤에 이 말씀 기억하고 그로 하여금 쉬지 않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